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네. 네이처셀이요. 어, 만, 만 구천 원에, 예, 이십 퍼센트요.
네. 아, 이게 직접 사셨어요?
네.
아, 그래요? 잘 사셨는데? 잘 보시는데요?
아, 잘 못해요? <laughs>
아, 잘 하시는데. 예, 뭐, 뭐 보고 들어가셨어요? 이거는 뭐, 펀드멘탈, 뭐, 뭐, 섹터의 뭐, 중심, 뭐 이런 거 아니고, 기술적으로 들어가신 거죠?
예, 많이 조금 지켜봤어요. 그 네이처셀을.
네, 이 외, 외봉이라 그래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추세 만드는 자리예요, 추세. 추세를 만드는 거 뭐냐면, 예, 봉에는 여러 가지 봉이 있어요.
예,
이거 뭐 실적이라든지 뭐 펀드멘탈이라든지 안 좋아요. 뭐 제약바이오 섹터 자체가 실적과 뭐 보기보다는 어, 이게 수급 논리나 그 재료로 보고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 종목은 이 기술적으로 보는 게 더 나아요.
네,
근데 이게 단봉이라 그래요. 단봉이란 건 뭐냐면 주가가 추세를 만들 때 장대 양봉, 장대 음봉, 단봉, 뭐 단봉, 뭐 빨간봉, 작은 봉, 이 봉 자체가 작아요. 이 보면 지금 최근에 상승을 줄 때 봉 자체가 작죠. 이렇게 봉이 크게 크진 않잖아요. 긴 봉이 없잖아요.
예,
근데 우상향 우 있잖아요. 이걸 단봉이라 그래요. 이건 뭐냐면 어, 이 주가를 만들 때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것들이 단봉이에요. 세게 내지 않고 자꾸 종가를 높이는 종목인 거죠. 그러니까 이 종목은 조만간에 좀 슈팅이 나올 자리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건 좀 더 끌고 가는 거 어떨까요? 나쁘지 않아요.
네.
이거 얼마까지 그, 보세요?
이만 한 오천 원까지는 보는데,
그러니까 주식 잘, 저는 이게 주식한 지 오래되셨죠?
한 십 년 됐어요.
네, 잘 보시네요. 예, 맞아요. 예. 그렇게 보면 돼요. 그 온저리까지 공간이 있어요. 그 전에는 쭉 급락이 나왔던 자리, 이 자리는 별 의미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살짝 거래만 붙으면 치고 올라갈 자리거든요. 이 거래의 등반에서 심리적으로 봤을 때 이 캔들이 수를 보는 거예요. 여기 보면 올라갈 때 좀 더 팁을 드리자면 지금 상승하고 있잖아요, 주가가. 그러면 여기 음봉이 많아요, 양봉이 많아요? 여기 보면?
음봉, 양봉이 많죠. 어.
양봉이 많죠. 그러니까 힘이 세다는 얘기예요. 이게 봉은 심리거든요. 그래서 매수 심리가 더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음, 양봉이 많다는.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갈 때 걸리는 매물대 자체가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 롤링해서 끌고 가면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보이는 자리예요. 이게 기술적 분석. 이 종목은 기술적 분석만 해도 돼요. 그래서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오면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 홀딩. 그때 대응하세요. 그렇게.
감사합니다.
아니 잘 보시는데 그렇게 해서 꼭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예, 감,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고맙습니다. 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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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아우, 최고의 멘토님 반갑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에이피시스템
에이피시스템에서 매수가 비중은요?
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아, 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 최근에 사셨어요?
산지 예, 좀, 좀 냈습니다.
오래되셨죠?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을 것 같다.
예.
그죠?
예.
예, 장비 쪽은 전 되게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 반도체 장비나 오엘이디 장비나 이게 장비라고 하거든요. 근데 장비 자체가 다운 사이클이었었어요.
예.
근데 지금 최근에 삼성전자가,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외국인의 강조, 강도의 매수 강도가 세면서 주가들이 턴, 턴을 강하게 했어요.
예.
바닥에서 어, dead cat bounce를 되게 세게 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제 그 따라서 봐야 될 거는 장비주예요. 그래서 지금 뭐 에이피시스템 뿐, 뭐 뿐만 아니라 반도체 소부장 쪽에 저는 당분간 시세가 좀 낼 거라고 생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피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실적 베이스도 좋고 다만 업황의 사이클, 다운 사이클이었기 때문에 주가가 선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어, 내년 상반기까지는 우리가 장비 쪽을 잘 봐야 돼요. 반도체 소부장 쪽을. 그래서 지금 에이피시스템은 어, 욕심이 있다면 좀 더 끌고 가는 거 어떨까요? 그냥 쭉 끌고 가는 거 어때요?
예.
얼마, 어, 예.
예, 저도 한, 한 이만 천 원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주식을 잘 하시는 분 다 연결이 잘 되네. 맞아요. 제 누나 똑같아요. 이 자리는 예, 이만 천 원까지 보는 거예요. 거기가 매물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공간 매매예요.
예.
이거는 뭐 이 업황의 사이클을 대로 하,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과매도 구간의 심리적인 영향이 더 강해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까지는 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 이용해서 거기서 딱 수익 챙겨놓고 나오시면 돼요.
예.
잘 보셨어요?
그러면 혹시, 네, 그럼 혹시, 아니요, 좀 더 빠지면은 좀 더 실어도 될까요?
네. 추가 매수요? 예. 아, 저는 괜찮다고 봐요. 어, 저희의 포인트는 어디로 보냐면 저는 내년 일 분기 이후에는 우리 장세가 뭐 제가 예측이 틀릴 수도 있지만 어, 내년에 우리가 가장 큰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아, 예.
그리고 유동성으로 올라왔던 코로나 팬데믹 때는 그건 유동성일 뿐이지 이제 앞으로 올라갈 때는 펀더멘탈로 올라가요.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제대로 외국인 기관들이 바닥을 잡아 놓았으니 이제 추세 만들어서 계속 올라가요. 그럴 때가 내년 일 분기 쪽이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뭐 연말과 내년 일 분기 때 종목을 사 들어가야 돼요. 사, 차끔차끔 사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좀 더 빠진다 그러면 사놓고 내년 상반기까지 끌고 가면 웬만큼의 수익에 대한 그 확률이 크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떨어지면 이런 종목들은 특히 반도체 소부장 쪽은 매수가 지금 적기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laughs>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라요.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반갑습니다. 카카오페이요. 오십 퍼센트.
아, 어, 매수가 비중은요?
어, 육만 오천 원이요.
아, 어, 그래도 한시름 음, 놓쳤네. 그죠? 한시름 놓으셨죠? 깜짝 놀랐죠?
많이 났어요. 네, 놀랬어요.
예, 그러니까 버텨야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라는 거는 시간과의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간과의 싸움을 하면 어, 시가총액이 조그만 종목이 아니잖아요.
아, 네.
시, 그 카카오페이 같은 거는 그러니까 높게 사지 않았으면 그 자리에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이게 사이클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업황이 좋든 안 좋든 어, 주식이라는 거는 자기 자리를 찾아가요.
네.
그 자리가 언제냐라고 했을 때 최고 좋았을 때, 최고 안 좋았을 때 이 사이클 안에서 범위에서 올라가서 최고 좋은 거를 다시 경신해서 가격을 만들려면 실적과 여러 가지 모멘텀이 있으면 다시 갱신해요. 근데 지금 시장 상황이 많이 안 좋고 플랫폼 자체가 좋지 않았었잖아요. 이슈가 좀 많이 있었잖아요.
네네.
근데 반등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끌고 가는 게 맞냐, 끌고 가지 않는 게 맞냐라고 되게 고민이 있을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그 이 고민은 아무도 몰라요.
저,
그러니까 이거를 뭐 더 움직일 수 있고 뭐 더 갈 수도 있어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 견해는 어, 이 시세가 좀 왔을 때 이 종목은 어, 이랬든 저랬든 시청자님의 마음을 힘들게 했던 종목이죠.
네네. 네네.
속썩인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주식을 오래 해보, 해보아서 결론은 이게 주식이라는 게 과학적인 자료를 가지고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이 주식이라는 건 사회과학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사회적인 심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어, 속을 썩였던 종목은 또 속 썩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기준은, 저희 원칙은 이런 나를 속썩였던 종목이 내 매수가 오면 저는 바로 매도해버려요.
아, 아, 네.
그게 제, 예, 그게 그 원칙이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봤을 때 한 번 나를 속썩였던 종목들은 끝까지 속썩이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나는 맞지 않는 거죠.
아,
이게 사람들 얘기하면 궁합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주식도 궁합이 있어요.
네.
어, 저랑 제일 안 맞는 업종은 제약바이오예요.
아,
어, 이상하게 저랑 잘 안 맞아요.
아,
그래서 전 제약바이오를 안 해요. 안 맞아서.
아,
그러니까 자기가 맞는 종목과 내가 잘하는 종목과 안 되는 종목이 있어요. 특히 이런 종목들은 아, 내 매수가가 오면 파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어요.
네.
이 종목이 더 가더라도 아, 또 속썩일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종목을 교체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비중을 많이 시, 실어서 정말 나를 힘들게 했던 종목인 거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이 회사가 실적이 좋은 것도 아니고 당분간은 어, 기술적 반등이 들어온 거 숏커버링이라 그래요.
네네.
공매도가 많이 들어왔던 거를 이제 연말 되면 배당 때문에, 배당 이슈 때문에 숏커버링이 들어와요. 근데 우리가 냉정하게 봤을 때는 어, 공매도량이 줄고 공매도 금액이 줄어들어도 대체 잔고가 줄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시적일 때 어, 이 비중을 줄이시던가 아니면 내 가격이 오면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여요. 그건 어떨까요?
아, 네. 네, 그러면은 육만 오천 원 가격 들어오면 바로 팔아요?
예. 저는 팔아요. 예.
네네네.
예, 그 아껴두지 마시고 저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피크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는 시장의 피크, 이제 바닥을 찍고 들어오는 자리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 일 분기는 지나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내년 일월, 이월, 사월 때는 종목을 모아가고 그 삼, 사월 달에 이 분기 때는 조금 종목을 홀딩해서 쭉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은 단기적인 대응이 훨씬 더 좋다는 얘기예요. 공간 매매라서 추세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추세를 끌고 가기에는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을 냈을 때 차고 치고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은 전략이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얼마에 팔으면 좋을까요?
내 가격 오면 파세요. 매수가.
육만 오천 원이요?
예, 그 언저리에 오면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